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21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경선 신청자 일반 시민 강성현입니다. 저의 비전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번 경선 레이스에서 보다 중요한 선결 문제를 풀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 당은 침몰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모두 다 아는데 용기 있게 신하지 않고 또 해결하지 않고 경선 레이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대로 가면 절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7가지를 당에 요구합니다. 첫째, 윤석열 전 대통령은 탈당하십시오. 둘째, 민심을 위반하고 당을 제대로 이끌지 못한 현 지도부는 대선 후보 결정과 동시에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계엄에 동조하고 탄핵에 반대한 후보도 사퇴하십시오. 넷째, 대통령 만들기에 열심히 했으나 이럴 줄 몰랐다는 후보도 사퇴하십시오. 다섯째, 탄핵에 찬성 후 중심을 잃은 후보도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이 엄중한 때에 공물을 두고 나온 후보나 공물을 버리고 나온 후보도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일곱째, 헌법적 기관임에도 불구하고 혼란과 분열을 야기한 국회의원도 사퇴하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기대감도 존재감도 없이 소멸될 것입니다. 지금 국민과 역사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래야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봄이 겨울을 이기고 새롭게 다시 시작되듯이 우리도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하겠습니다. 암울한 시대에 도전하는 저는 여러분과 같이 사는 일반 국민입니다. 그러나 저는 늘 내 이웃의 가슴을 뛰게 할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그것은 희망입니다. 저 강성현이 드리는 희망의 불꽃이 비록 작을지라도 여러분을 살릴 수 있다면 제 모든 희망을 다 드리겠습니다. 저는 전통시장 상인으로 26년차 일을 했습니다. 돈도 없고 경력도 없습니다. 국민의 삶, 생업 현장에서 함께 일하며 국민의 소리를 그대로 정치에 반영시켜보자 하는 의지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과 같은 처지에 있는 나, 강성현, 절대 국민과 공감함으로 말미암아 가장 낮은 위치에서 국민 여러분을 섬기는 여러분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약한 걸음을 내밀어 어렵게 여기에 섰습니다. 시장에 버티고 살면서 그동안 국회의원 선거 6번과 구청장 선거 1번, 서울시장 선거 2번, 대통령 선거 2번, 총 11번을 도전했지만 모두 다 실패하였습니다. 견고한 제도권의 진지를 깨뜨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좌절이 저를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한 번에 한 계단씩 올라서 오늘 마지막 12번째 정상 계단 앞에 섰습니다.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힘을 다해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가까이 나아가 나의 삶을 들여 늘 옆에 서서 당신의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당신의 삶에 늘 희망이 넘치는 일을 하겠습니다. 각자의 꿈을 넘어 공동체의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를 위해 우리가 함께 해봅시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500년이 지난 근대와 현대를 지난 동안 한 번도 가장 평범한 계층의 사람을 우리의 지도자로 세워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당신의 이웃, 당신과 같은 사람을 대통령을 만드는 평범한 이들의 반란과 혁명을 한번 해봅시다. 500년, 50년, 5000년 역사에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던 그 일반인들의 반란을 우리도 일으키는 육상혁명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삶의 봄을 기다리는 국민 여러분, 좌절과 실패를 이기며 더 단단해진 강성현, 내 가족과 이웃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겠습니다. 승리를 위해서는 전혀 새로운 인물로 선거를 치러한다고 다들 얘기합니다. 기성의 후보군으로는 이재명을 이길 수 없다고 합니다. 무당층과 중도층의 확장을 위해 탄핵정국에서 자유롭고 신선한 새 인물 강성현이 필요합니다. 저 강성현은 시장상인입니다. 천만 소상공인과 가족들, 위기에 처한 자영업의 모든 가족들, 저희 다 가족입니다. 전통시장의 상인으로 늘 시민과 만나왔으며 그들의 정치적 관심을 늘 포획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 강성현 아니겠습니까? 서민인 강성현의 승리는 여러분 지친 국민 모두에게 엄청난 감동을 주게 될 것입니다. 저 강성현의 승리는 국민에게 감동이 되어 마지막에 승리까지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서민진심 후보 저 강성현은 새로운 가능의 나라를 만들어서 여러분과 나라가 새로운 희망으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국민통합의 반석 위에 민생, 인재, 정의, 안녕의 정부를 만들어 현대와 미래세대를 연결하는 중산층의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일반 시민도 대통령이 되는 역사를 열어서 일반 시민에 의한 정부, 강성현 정부를 만들겠습니다. 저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대통령 직속 민생회복본부를 만들어서 민생 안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직접 챙기겠습니다. 둘째, 거주자 주체제로 막힌 이 간접세의 징수 정부의 횡포를 막고 그 길을 열어 범죄 예방과 긴급차량의 통행로를 확보하고 꽃과 나무를 심고 사람과 자연이 소통할 수 있는 열린 거리를 조성하기 위해서 수직형 주차장을 만들고 공간을 확보하겠습니다.
향후 5년 내에 모든 동네, 전국의 모든 동네에서 무료로 주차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라가 마음대로 우리의 소득을 뺏어가지 못하도록, 우리 앞에 도로를 뺏어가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전통산업 및 노동집약형 소상공인 중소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소멸되지 않도록 재설계할 수 하겠습니다. 또한 지금처럼 불경기에 임대와 임차인 모두가 고통받고 있는 이때에 임대인에게 30% 할인 참여를 유도해서 정부는 임대인을 돕겠습니다. 넷째, 오랜 양극화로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에게 사회 안전망 정책을 다시 재설계해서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복지 시스템을 이루겠습니다. 다섯째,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서 용산 대통령실을 국민인재개발청으로 만들고 청년과 국민의 2모작, 3모작 직업을 갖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퇴임 후 우수 인력들이 나라를 나간다고 합니다. 그분들을 재기능화시킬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섯째, 중앙과 지방정부의 공간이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남은 공간이 아주 많습니다. 컴팩트에 관리해서 30%에서 50%는 국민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국민도서관, 국민체육센터, 국민의 공감센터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일곱째, 서민생활의 고통이 된 과태료 경범죄 벌칙금의 징수체계를 바꿔서 주의, 경고, 부과 3단계를 거쳐서 계도를 통한 징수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여덟째, 지방소멸 극복을 위해서 10개의 서울대를 전국 국립대에 만들어 지방 인력충원과 지역발전을 위한 자원으로 활용하겠습니다. 적어도 서울대에 2조 이상이 들어가는 것을 각 대학에 6천억에서 1억 1조 이상으로 만들어서 반드시 서울대급 대학이 많이 만들어져서 서울로 몰리는 인력을 분산시키겠습니다. 아홉째, 1500만 반려동물인이 있습니다. 그들의 관심을 유도하면 이 땅에 많은 생명들이 잘 살 수 있습니다. 수의청을 만들어서 또한 자연 생명법을 만들어서 자연과 생명을 보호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 동안 혼돈과 폭풍 속에서 어떤 길에 가야 할 길인지도 모르는 채 오다가 이제 한 사람을 탄핵과 면직을 통해서, 파면을 통해서 이제야 정상에 섰다고 생각하지만 아직 멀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지배해온 오만한 권위주의적 양태를 제거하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정치, 사회, 문화, 경제, 교육 모든 부분에서 그동안 70년, 100년, 500년 묶어져 왔던 오만한 권위주의적 체제, 억압체제를 해방시키고 자유, 평등, 사랑, 생명이라는 새로운 인간의 가치, 아니 기본부터 가지고 있었던 기본적인 가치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 지금 절규의 밤을 지나 절벽 앞으로 달려갈 수도 있고 희망의 나라로 갈 수도 있는 시점입니다. 지금 양당의 유력한 후보라고 언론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권위주의에 찌들어 있는 우리 사회를 병들게 했던 근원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환경을 깨뜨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는 것은 우리 평민의 혁명, 우리 혁명의 반란, 그래서 우리가 평민이지만 성직자처럼 정직과 정의와 공의의 사랑의 사람이 된다면 어떠한 가라지도 우리의 이 성결하고 거룩한 밭 위에서 자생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에게 물러나라고 해서 물러날 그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받아 살 수 없도록 깨끗한 밭을 만들어 모든 이 땅의 가라지를 뽑아버리는 6.3 혁명 대통령 선거를 치러봅시다. 국민 여러분, 절대 절망의 시대에 절대 가능의 시대를 열어가겠다는 이 작은 자의 목소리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작고 약하지만 국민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할 희망의 불꽃을 장착하고 우리 국민의 응어리져 있는 을의 고통과 아픔을 하나로 묶어 그 두껍게 쌓이는 오만한 권위와 억압과 폭력의 모든 것을 용암처럼 뚫어내는 마그마가 되어서 분출시킴으로 말미암아 오늘 다가오는 6월 3일 국민 진정한 혁명을 통해서 새 나라를 만들어내는 평민들의 반란 6.3 대통령 선거 혁명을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과 함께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 낼 강성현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위치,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경선에 참여하든 경선을 그들이 누락시키든 저는 국민 여러분과 함께 어떠한 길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수 있는지를 고민하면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성현 2025년 4월 16일 감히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